오늘 고객님 SW밴 하이리무진 신차 계약부터 출고까지 서원에서 원스톱 진행을 하셨습니다. 차량 등록증에는 SW 카니발 하이리무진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 기아 카니발이 아닙니다. SW밴 카니발 하이리무진. 안녕하세요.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일 차종은 SW밴 하이리무진입니다. 작업 내용은 신차를 출고해서 SW밴 하이리무진 추가적으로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고객님이 입고한 차량이 아니죠. 신차 계약한 SW밴 하이리무진입니다. 저 멀리 경기도 포천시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또 멀리서 와주셨는데 오늘 고객님 SW밴 하이리무진 신차 계약부터 출고까지 서원에서 원스톱 진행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원스톱을 진행을 하셨냐? 오늘 차량 스노우 화이트 펄의 가솔린 차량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제 로우 차량이 입고되었죠. 차량 등록증에는 SW 카니발 하이리무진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 기아 카니발이 아닙니다. SW밴 카니발 하이리무진. 물론 기아자동차 등을 업어서 차를 만든 거 맞죠? 기아자동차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은 신차 이제 계약부터 출고까지 다 도와드렸어요. 썬팅도 좀 레인보우 V90 작업을 해드렸고, 기본 PPF 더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PPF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신차 계약하실 때는 신차 썬팅, PPF도 나간다는 점, 그 부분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뿐만 아닙니다. 이 차량은 SW 카니발 하이리무진이기 때문에 실내는 더더욱 하이리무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외관부터 설명 도와드릴게요. 오늘은 하이루프 기본에 충실한 스탠다드 엣지 타입을 작업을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금액, 부가세 포함 990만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990만원에서 자, 모양이 저렴하냐 그런 거 아닙니다. 도장 색상 당연히 좋고요. 이 모양 전혀 뭐 둥근 모양 아닙니다. SW밴 하이리무진 모습을 띠기 때문에 그 하이리무진 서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뒷부분도 이렇게 둥글지가 않아요. 엣지의 모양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한 모습 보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위에 이렇게 솟아있기 때문에 이 하이리무진 모습 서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얼마요? 990만원. 부가세 포함 990만원 최고. 제가 2열 앞에 서 있는데 오늘 자 온도가 섭씨 34도입니다. 매우 덥습니다. 그렇지만 이 더운 날에도 열심히 일하는 황 실장, 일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자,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고객님들, 구독자님들 이제 여름 휴가 준비하셔야죠. 여름 휴가에 맞는 오늘 작업 세미 의전 플러스 차박 모델 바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을 바로 열어볼게요. 자, 이번 여름 진짜 매우나 더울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여름 정말 뭐 비도 많이 올 것 같고 많이 더울 것 같기도 한데요. 근데 우리 여름철에 또 이제 놀러 가셔야 되잖아요. 가족들과 함께 편하게 할 수 있는 차량이 또 우리 카니발입니다. 카니발을 뽑는 이유, 가족들과 편안하게 재밌게 차박을 위해서, 캠핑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다니십니다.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SW밴 카니발 하이리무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튜닝을 어떤 튜닝을 했냐, 위에 이제 튜닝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SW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메인 무드등, 이렇게 양 사이드 무드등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메인 무드등은 B타입으로 자, 여름에 시원한 일자 느낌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양 사이드 무드등도 B타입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은은한 느낌, 자, 너무나 좋습니다. 이 무드등은 개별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위에서요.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개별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무드등 정말로 편안하고 괜찮습니다. 천장부에는 지금 32인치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인치보다 조금 더 넓은 32인치로 커스텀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좀 볼 수가 있고요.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 대비해서 모니터가 커스텀이 가능한 점, 서원모터스에서는 가능합니다. 스마트 모니터 최고. SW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편안하게 갈 수 있게끔 작업해드렸어요. 2열 좌석에는 세미 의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서원에서 SW 세미 의전 시트를 개발했는데 세미 의전 시트가 뭐가 좋냐? 의자가 되게 편안합니다. 리무진 시트도 돼 있고 커스텀 팔걸이도 작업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언더 서포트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이 공간에서는 언더 서포트가 하기가 힘들어요. 좌우 기능도 있습니다. 근데 이 기능이 공간을 더 넓게 할 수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공간 많이 넓어지죠. 자, 이런 공간 나옵니다. 성인 남성이 한 명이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언더 서포트를 했을 때는 전혀 등판에 닿지 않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비교점을 알려드릴게요. 언더 서포트를 이렇게 일자로 쭉 폈습니다. 그리고 리클라이닝, 세미 의전 시트는 전동 4way 방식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언더 서포트 전동, 등받이 전동. 자, 이런 느낌 너무 좋습니다. 기존의 luggage가 닿인 상태에서 언더 서포트를 하게 되면은, 자, 이건 의전 시트가 아니죠. 저 황 실장은 순정 상태에서는 절대로 언더 서포트를 추천 안 해드려요. 왜냐? 이 legroom에 닿기 때문입니다. 이 legroom에 닿으면 언더 서포트를 해도 절대로 필 수가 없어요. 간혹 유아들은 뭐 언더 서포트 피면은 편안하게 쉴 수는 있겠지만 언더 서포트를 이렇게 하면은 정말 불편해요. 지금 등판 닿습니다. 등판 닿기 때문에 레버를 이용해서 좌우로, 자, 뒤로, 자, 이런 느낌. 자, 등받이 내리고, 자, 이런 식으로. 이래야 의전이 가능하죠. 시트가 크다고 해서 다 의전 시트가 아닙니다. 이런 공간을 만들어 줘야 돼요. 이렇게 편안하게. 평균 신장 175cm가 이렇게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효과. 세미 의전 시트 기능 좋습니다. 와, 시트가 편안하게 앉는 느낌이 되기 때문에 진짜 계속 앉고 싶어요. 다시 원복을 하겠습니다. 되게 편안하고요. 언더 서포트도 이렇게 전동으로, 네, 이렇게 전동으로 내려가는 효과. 자, 너무나 좋습니다. 이 세미 의전 시트가 기능이 정말 많은데 당연히 통풍 열선이 빠질 수가 없죠. 통풍 3단으로 채택하는 방식, 자, 여름에 꼭 필요합니다. 추울 때는 이렇게 열선 3단이 가능하다는 점 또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더우니까 자, 통풍 3단 진짜 시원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자, 이 시트는 바로 또 차박을 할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자, 어떻게 하냐? 회전 기능이 있습니다. 그 회전 기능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전 기능에 앞서 이거부터 먼저 설명할까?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 항목인 시그니처 마블 바닥도 작업을 했습니다.
블랙 색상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중후하고 시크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1차는 특허받은 철제 프레임, 2차는 방수 나무 앞바닥으로 탄탄하고 견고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그니처 대리석 바닥은 한 장 한 장 또 까는 타입이도 맞는데요. 금이 가 있는 게 좀 특징이기도 합니다. 이 대리석 바닥, 요즘에 정말 인기 많아요. 오늘 또 이제 리무진 시트 색상이 메인인 그린 색상이고 포인트는 바닐라로 가미했기 때문에 바닥 색상과 시트 색상이랑 너무 잘 맞아요. 오늘 패턴은 A 패턴을 작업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가 도드라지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시그니처 마블 바닥 최고. 자, 2열에 아까 차박의 기능이 하나 있다고 했습니다. 회전 시트를 돌려놨기 때문에 이런 포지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3열에 지금 앉아 있는데 3열은 rest 시트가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rest 시트 업그레이드를 좀 했습니다. 시그니처 rest 시트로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매우 편안한 포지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공간 테이블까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카니발 카페 열었습니다. 너무나 좋아요. 2열, 3열은 이렇게 마주 볼 수 있고, 마주 봤는데 조금 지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테이블로 또 간단하게 뭐 밥도 먹을 수도 있고 시원하게 맥주 한 잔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시그니처 rest 시트 조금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그니처 rest 시트는 기존 rest 시트에서 업그레이드된 버전이고요. 이 rest 시트의 기능은 좀 많습니다. 통풍 열선 디지털 3단으로 가능하시고요. 통풍 3단을 이렇게 틀어놨는데 시원하고 너무나 좋고요. 열선도 디지털 3단으로 하기 때문에 겨울철도 이렇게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언더 서포트는 당연하고요. 언더 서포트는 원래 rest 시트에도 있었던 기능입니다. 그리고 전동 리클라이닝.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서 무중력 모드, 자, relaxation 기능, 무중력 모드가 되기 때문에 방석이 올라가는 효과, 와 진짜 이렇게 이런 무중력 느낌, 릴렉션 rest 시트에도 만나보았던 기능입니다. 그렇지만 콘솔 기능은 시그니처 rest 시트에서 만나볼 수 있고, 무시동 상태에서 이렇게 통풍할 수 있는 기능은 시그니처 rest 시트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도 있고 USB 포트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간편하게 충전이 가능하세요. 편리한 기능이 다 모아놨는데 제일 핵심적인 기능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메모리 모드 시트가 이렇게 원복이 됐습니다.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원복이 되는 효과, 그리고 바로 차박 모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스마트하죠? 자기가 이렇게 들어가요. 잠자리를 이렇게 만들어줘요. 이런 식으로 차박 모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한번 누워볼게요. 통풍 바람이 시원하게 올라옵니다. 와, 진짜 쿨링 효과 너무나 좋고 진짜 아늑하지 않나요? 이게 바로 서원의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입니다. 진짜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자, 이 침상 공간도 있지만은 평일에는 데일리가 가능하면서 주말에는 캠핑용으로 가능한 프리미엄 리무진 캠핑카입니다. 어떤 거요? SW 하이리무진이고, 지금 이 실내 보십시오. 초록으로 온통 이렇게 뒤덮였습니다. 천장 필러 트리밍은 바닐라 스웨이드로 작업을 했고, 자, 여기 양 사이드는 마이크로 그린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뒷부분도 이렇게 그린으로 했기 때문에 정말 일체감 있어요. 프리미엄 패키지에 또 포함이 돼 있죠. 커튼.
자, 너무 프라이빗합니다. 이런 공간을 우리 휴가철 차박 때 느끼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 최고. 오늘 차량 프리미엄 리무진 캠핑카입니다. 전기가 빠지면 섭섭하겠죠. 여기 전기 220V구 양쪽에 있습니다. 부족함 없이 양쪽에 해드렸고, 자, USB 포트, 자, 여기 있네요. 이쪽에도 보시면은 전기 패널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220V구 당연히 있고, 시거잭, 자, 12V부, 인버터, 그리고 실내등 이렇게. 이 실내등은 뒤에 트렁크 등 연동되기 때문에 노지 차박할 때 저희가 할 수 있도록 뒤에 트렁크 등 달아드렸습니다. 이 공간이 이렇게 전기를 안정적으로 드릴 수 있는 효과 어떻게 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차량 6인승 차량인데 4열 sinking 공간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레스트 이스트 차박 모드 딱 누르게 되면, 자, 이런 뒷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런 뒷공간 나오는데 양문형 수납함이 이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보시면은 유니테크사 파워 뱅크 작업이 돼 있고, 주행 충전기 50A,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 충전기는 50A 작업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인버터는 2000kW, 전기가 부족하지 않도록 1박 2일이 가능한 230A 작업을 했습니다. 자, 유니테크 최고. 금일 작업기인 더 뉴 카니발 SW밴 하이리무진 이렇게 작업을 또 설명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중점은 이렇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서원모터스에서도 계약부터 출고까지 가능합니다. 평상시에는 데일리 카가 운용이 가능하시고 주말에는 캠핑, 차박카가 변신이 가능한 리무진 캠핑카 서원모터스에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SW 서원 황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